안녕하세요. 음대생하오니입니다. 제가 오늘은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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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성 얘기를 하러 왔어요. 사실 발성이 성악의 기초잖아요. 성악의 기초 중에 기초가 발성이거든요. 노래를 못하고 곡을 못 불러도 발성부터 시작을 해서 라인을 잘 잡아가면은 노래를 이렇게 하는 거는 금방 따라갈 수 있... 사실 금방은 아니지만 그래도 빨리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기초, 제일 밑에 게 발성이에요. 이제 성악을 제가 팔 년 정도 지금 했는데 팔 년 정도 성악을 배우면서 가장 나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던 발성법, 이거를 한 세 가지 정도 추려서 오늘 얘기를 해보려고 왔어요. 이렇게 하면 너무 낮아지는데. 이렇게? 아, 됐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가장 도움이 많이 되었던 거, 그리고 가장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발성법을 딱 세 가지만 가져와 봤어요. 첫 번째 발성. 첫 번째 발성은 이거예요. 내가 피아노를 쳐야 돼서 이거를 이 아이를 사용해서 하는 거예요. 이 아이, 이 아이, 이 아이, 이 아이, 이 아이, 이 아이. 근데 사실 이렇게 빨리 안 해도 돼요. 이, 이 발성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E에서 R로 발음이 바뀌잖아요 하면서 그때 E를 낸 라인에서 그대로 R을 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E 마스카라를 올리고 광대를 올려서 E 위로 낸다는 생각하면서 E 하고 여기서 E, E를 냈던 그 자리에서 E I, E I 발음이 바뀌는 부분에는 좀 천천히 하는 게 E I, E I, E I 이 머릿속으로 그 라인 그대로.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바늘을 갖고 어떤 종이에 구멍을 뚫잖아요. 이 하고 이 구멍으로 뚫었어. 이 한 그 구멍으로 알을 그 구멍으로 계속 내뱉는다고 생각해. 이, 이, 이. 이 구멍을 벗어나면 살짝 라인이 맞지 않아요. 그래서 이, 이렇게 생각을 계속하면서 해야 되고, 두 번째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나나나나나 이렇게 하향하는 음정. 여기서 근데 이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해드렸었어요. 하향하는 음정 할 때는 음정만 떨어지는 거지 내가 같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오히려 이 음에, 이 음을 낸 자리에서 이렇게 솔파미레도 이 음정 위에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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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서 이, 아, 이, 이, 아, 이 이렇게 이 두 가지를 이 발성에서는 굉장히 신경을 예민하게 하고 해야 돼요. 두 번째 발성은 이거예요. 스타카토가 섞여 있는 발성이에요. 이거는 뭘 연습하기 위한 발성이냐면, 이거는 그냥 첫 번째 발성처럼 같은 라인으로 이를 유지하는 거. 그리고 이, 이 부분은 이제 배의 힘을 유지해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이 흉곽 있죠. 여기를 부풀려서 호흡을 마시고 그 자리로 배의 명치가 딱딱해지게 한 다음에 여기를 퉁퉁 튀기듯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스타카토에서 배를 튀기듯이 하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저번에 여기를 딱 이렇게 잡고 숨을 이렇게 쉰 다음에 배가 이렇게 물렁물렁 하면 안 돼요. 평소처럼 이렇게 물렁물렁하고 하면 안 되고, 복근 있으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처럼 보, 배가 좀 이렇게 나온 분들은 밖에 다닐 때 배를 어떻게 하고 다니세요? 그냥 다니면은 이게 다 내 배 이렇게 다 보여줘가지고 힘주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좀 이렇게 아랫배가 조금 납작해지는 그런, 숨기고 다니잖아요, 내 배를. 그래서 여기다가 힘을 줘서 여기가 사실 이렇게 딱딱해져야 돼요. 그래서 호흡을 하고 이태리 가서 잠깐 레슨을 받았었는데 그때는 주먹으로 여기를 이렇게 계속 쳤어요. 여기 명치를. 안 말랑말랑하게. 왜냐면 말랑말랑해지면 이 호흡이 힘이 넘치지 못한 소리를 내게 돼요. 힘이 없어져.
명치를 딱딱하게 유지를 하고, 그리고 제가 그 호흡 영상에서도 말씀해드렸다시피 왼쪽 발을 앞으로 딱 두고 이렇게, 그리고 뒤에 다리에 무게중심을 해요. 그 상태에서 여기를, 여기가 이렇게 불어나게 호흡을 그 상태로 소리를 내기 직전에 엉덩이를 이렇게 모으는 느낌으로 항문을 조여주는 그 케겔 운동, 그거를 이렇게 하고 내가 어떻게 저렇게 튕기지 할 정도로 하체가 엄청 탄탄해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힘 있는 소리를 내는 연습을 하는 발성이 이제 방금 제가 보여드린 발성이고요. 근데 이거 사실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턱을 그렇게 많이 안 떨어뜨리게 배웠어요. 근데 이게 턱을 떨어뜨린다기보단 턱이 떨어지면 이 포지션이 같이 떨어지는 분들이 많아서 턱을 떨어뜨린다기보단 이 마스케라 이쪽 라인을 유지를 하고 그 상태에서 턱을 떨어뜨리면 괜찮고 오히려 이렇게 넓은 소리가 나는데, 여기를 놓치고 턱을 떨어뜨리면 어, 살짝 이렇게 라인이 주저앉게 돼요. 이에서 아 갈 때 아까 말한 것처럼 그 라인 그대로 넣어서 배를 튕기면서 아하하하하하 이거를 하고 이렇게 하는 게 두 번째 발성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발성 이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발음을 어떻게 하냐면 이거거든요. 이, 에, 아, 오, 우. 이 다섯 가지 모음을 연습하는 발성이에요. 사실 이 발성에서 가장 중요한 모음은 이, 에, 아가 아니라 오랑 우거든요. 오랑 우가 가장 중요해요, 이 발성법에서는. 그래서 이, 에, 아 낸 그 라인으로 오랑 우를 내는 연습을 하는 발성이에요. 이, 에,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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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에, 아, 오. 뭐를 느껴야 하냐면 이, 에, 아 낸 그 라인을 유지하고 오와 우에서 발음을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
이게 가장 포인트예요. 왜냐면 오랑 우는 이에야, 이, 에, 아 할, 할 때는 여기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 근데 오랑 우는 오, 우, 오, 우 여기가 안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오를 할 때 이 라인을 유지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 노래를 하다가 뭐 라인이 유지가 되지 않거나 피치가 떨어지거나 삑사리가 나던가, 이 아무튼 삑사리가 나는 것도 사실 그 라인에서 살짝 벗어나서 음이탈이 나는 거거든요. 그런, 그런데 그런 현상들의 가장 대표적인 원인이 노래의 가사의 모음이 오와 우, 그러니까 이에야처럼 이게 유지가 되기 편한 모음이 아닐 경우에 가사에 오와 우가 있어서 내가 오, 우를 불러야 돼 하다가 라인보다 발음을 더 우선시하게 되는 상황에서 삑사리가 많이 나고 호흡을 놓치고 라인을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발음 생각하느라 라인을 놓치고 그런 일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그걸 연습하는 거예요. 방금 딱 들었을 때 오, 내가 이에야 오라기보단 이에야 오 살짝 이렇게 되잖아. 오 그렇게 했죠. 발성, 발음이 오우가 되지 않았잖아요. 그리고 또 여기서는 중, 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하향하는 음정이 생기잖아요. 여기서도 똑같아요. 그냥 하향한다고 같이 떨어지면 피치가 떨어지고 띄운다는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이렇다고 호흡이 뜨면 안 되고 호흡은 딱 이렇게 받쳐줘야 돼요. 이렇게 오늘은 세 가지 발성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어, 다 들으셨으면 눈치를 채셨겠지만 세 가지 발성, 그러니까 무슨 발성을 하든 간에 머릿속에 계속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는 내가 라인을 같은 라인으로 유지를 해야 된다는 점. 발음이 바뀌고 뭐 음정이 바뀐다고 해서 라인을 벗어나면 안 되고, 이 마스카라를 유지하고 이 윗라인을 그대로 거기 머릿속으로 계속 그거를 바늘을 넣어서 계속 그 바늘을 이렇게 빼는 것처럼 이에아오 이에아오 이아오 이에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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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유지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드리는 팁인데, 저는 무대에 서서 노래를 할 때 딱 한 지점을 정해놔요. 저 멀리 한 사십오 도 정도 되는 각도 쪽에서 저 멀리 어떤 딱 지점을 정해서 점을, 점을 찍어요. 거기다. 그러니까 점이 있는 걸 딱 보면 좋아요. 예를 들면 내가 이 카메라를 보고 노래를 부른다면 여기 지금 빨간색 동그라미, 그러니까 영상 찍히고 있다는 빨간색이 여기 있거든요. 동그란 점이. 그거를 보고 계속 거기로 소리를 보낸다고 생각해야 돼. 이렇게 하면 그나마 조금씩 도움이 돼요. 내가 라인을 벗어나지 않아야 된다는 생각이 계속 머릿속에 있게 도움이 돼서 그 방법을 저는 사용하고 있어요. 네. 발성을 할 때는 소리를 크게 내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을 하면 오히려 어긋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발성은 사실 내가 감을 잡는 거와 음정이 떨어질 때 피치가 같이 떨어지지 않게 유지를 하는 거, 그리고 호흡의 길, 숨을 들이쉬고 그 들이쉰 길 그대로 소리를 뱉는 거, 이거 세 가지만 생각을 하고 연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오히려 이런 발성을 하다가 어? 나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조금 더 질러볼까 하다가 오히려 이렇게 삑사리가 나거나 누르는 소리가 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발성을 하면서는 그런 소리의 크기나 음정의 정확도, 이렇게 이, 이, 아, 이 아니면 뭐 이에요 이런 데서는 음정을 생각하면서 떨어지지 않게 이걸 생각을 해야 되지만, 아까 스타카토 때 말씀드린 것처럼 히히히히히히 이거는 그냥 호흡을 튕기듯이 하는 것만 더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음정이 살짝 벗어날 수 있지만 너무 벗어나지만 않으면 되는데, 좀 내가 발성을 하면서 신경을 어디에 써야 하나 이거를 머릿속에 이렇게 자꾸 생-, 리마인드를 하고 리마인드를 하고 계속 이미지화하면서 생각하면서 부르면, 맨날 노래 연습은 못해도 피아노 앞에서 발성을 조금씩 하면 몇 주 하면은 나중에 레슨 딱 봤는데 선생님이 너 노래 연습 좀 했나 보다? 이러실 수가 있어요. 또 이 세 가지 발성 방법을 추천드려요. 네. 네. 따라 해보시고 한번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문의로 연락주세요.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카메라를 바꿨는데 어딜 봐야 되지? 여길 봐야 되나? 안녕.